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 살아계신 하나님이 오늘 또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믿음으로 사모함으로 잘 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아멘. 신자들에게 성경의 가르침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돕고 또 적용할 수 있도록 돕는 유익한 도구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소요리 문답은 어린아이, 그러니까 주일학교, 그리고 초신자의 신앙교육을 위해서 작성된 것인데 모두 백일곱 개의 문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서 팔십팔 문을 보면 이런 내용이 있어요. 주보를 참고해서 그리고 또 화면을 참고해서 제가 질문을 읽으면 여러분은 답을 함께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질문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구원의 유익을 전하시려고 나타내시는 보통 방법이 무엇입니까? 이것이 모두 그 택한 신자에게 효력이 되어 구원을 얻게 합니다. 예, 잠깐만 화면에 그대로 띄워주시고요. 답에서 세 가지가 언급되고 있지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성례와 기도입니다. 이 세 가지를 묶어서 교회는 전통적으로 은혜의 방편 이렇게 불렀어요. 은혜의 방편, 좀 말이 어렵죠, 그죠? 조금 쉽게 풀어서 설명을 해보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깨닫게 해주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계속해서 자라게 하는 그런 돕는 수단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요. 이 성례에는 세례와 성찬이 함께 있습니다. 오늘은 이 중에서 성찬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은 이처럼 성찬을 말씀과 기도와 더불어서 은혜의 방편이다 이렇게 가르치고 있는데 실제로는 어떻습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 성찬식과 관련해서 시간 순으로 경험을 한번 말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신대원 가기 전에, 그러니까 청년 시절에, 그리고 또 부목사로 일할 때, 그리고 지금 담임 목사가 돼 있는 지금, 이렇게 시간별로 한번 나눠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신대원에 진학하기 전에는 오늘 성찬식이 있습니다, 혹은 다음 주에 성찬식이 있습니다, 이런 말을 들으면 제일 먼저 오늘은 예배가 늦게 마치겠구나, 이런 생각 들었어요. 부목사로 일할 때는 아, 오늘은 평소보다 신경 쓸 일이 많, 많겠다 싶었고, 또 실제로도 어, 막 교회 로비에서 막 장로님 이렇게 어, 분병하고 분잔하고 그렇게 빵을 나누고 잔을 나누면 뒤에서 빠진 사람 없나, 장로님 다 오셨나, 이제 들어가면 되나, 제가 다 살피면서 에, 그렇게 했기 때문에 실제로도 굉장히 어, 분주했고 신경 쓸 일이 많았습니다. 어, 담임 목사가 돼 있는 지금은 어떨까요? 어, 성찬식이 있을 때면 어떻게 하면 이 성찬식을 통해서 어, 은혜를 끼칠까, 어떻게 이 성찬식을 은혜롭게 진행할까, 이것을 두고 고민하고 있습니다. 어, 이런 제 경험으로 미루어 봐서 여러분 전부라고 하면 여러분이 자존심이 상하실 테니까 여러분 중에 일부는 이 성찬 준비되어 있는 것 보고 맞다, 오늘 성찬식이 있다고 했지, 야, 벌써 한 주가 이렇게 빨리 지나갔네 하거나, 오늘은 예배가 평소보다 늦게 마칠 수 있겠구나, 이럴 때는 홍 목사가 센스 있게 설교도 좀 짧게 하고 뭐 그렇게 해주면 좋겠는데 어디 한번 보자, 뭐 이런 분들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처럼 오늘 우리는 성찬을 집례하는 저를 포함해서 성찬을 은혜의 방편으로 풍성하게 누리지 못하고 있는 것이 사실이지. 그지? 이런 우리의 신앙의 현실을 우리 몸에 한번 비유해 본다면 어, 중요한 혈관이 막혀있는 동맥경화처럼요. 중요한 혈관이 막혀있는 그런 굉장히 위태롭고 또 안 좋은, 빨리 돌아봐야 하는, 고쳐야 하는 그런 상황인 것입니다. 때문에 오늘 한 번만으로는 충분하지 않겠지만 말씀을 통해서 성찬의 의미를 어, 살피고 배워서 이 은혜의 방편으로서의 성찬을 회복하는 일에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여러분 이십삼 절 다시 한번 봐요. 사도 바울이 성찬을 가리켜서 뭐라고 부르고 있습니까? 두 가지 표현을 사용해서 지금 성찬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 여러분 뭐라고 부르고 있지요? 음, 저 보지 말고 성경 봐요. 이십삼 절에 뭐라고 부르고 있습니까? 네, 맞습니다. 주께 받은 것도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 그지? 네. 우리말 어순에는 지금 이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이 먼저 나오고 있는데, 어, 영어 성경이나 그리고 또, 어, 이 논리적으로 봐도 주께 받은 것, 이것이 먼저 나와야 되지. 그지? 바울은 이처럼 성찬을 가리켜서 주께 받은 것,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 이렇게 두 가지 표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짧고 간단하지만 우리는 이 표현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 그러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이 어떤 존재인가, 또 어떤 존재여야 하는가 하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사람은 주님께 받은 것을 전하는 사람, 다시 말해 은혜와 사랑의 파이프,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당연히 우리 모두가 뭐 같은 재질의 같은 크기의 파이프일 수는 없겠지요. 그럴 필요도 없을 것이고, 그죠? 누구는 큰 파이프 같다면 또 누구는 수도가에서 어, 쓰는 고무 호스 정도 될 것 같고, 또 누구는 병원에서 사용하는 링거줄처럼 가늘 수는 있겠지만 주님께 받은 것을 전하는 사람이 오늘 우리다라는 이 본질은 전혀 달라지지가 않아요. 오늘 우리가 나눌 성찬도 사도 바울이나 베드로 같은 사도들이 만들었다거나 뭐 유명하고 큰 교회에서부터 시작된 것이 아니고 주님께서 시작하셨고 명령하신 제도지요. 그래서 우리가 받아서 또 우리가 전해야 하는 그런 제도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이 제자들과 나누신 첫 성찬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 마가복음 십사 장, 누가복음 이십이 장에 잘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서 누가복음 이십이 장 십오 절을 보면 예수님은 성찬을 베푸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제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십오 절 새 번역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고난을 당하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음식을 먹기를 참으로 간절히 바랐다. 예수님은 열두 명의 제자를 부르신 후에 이 제자들과 셀 수 없이 많은 식사를 그동안 많이 가지셨어요. 때문에 제자들에게 예수님과 함께 했던 식사 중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어, 때가 언제입니까? 라고 물었다면 아마도 각각 다른 열두 개의 답이 나왔겠지요. 그죠? 어, 유월절 만찬도 이번이 처음이 아니고 세 번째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예수님이 이 세 번째 유월절 만찬을, 참고로 성경에는 성찬 이런 표현이 없어요. 유월절 식사, 유월절 만찬 이렇게 부르는데, 예수님이 이 세 번째 유월절 만찬을 이제까지 함께했던 모든 식사보다도 특별하게 여기셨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제가 다시 누가복음 이십이 장 십오 절을 읽어볼 테니까 여러분 한번 제가 물었던 그 질문 생각하시면서 답이 뭔가 한번 생각해봐요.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고난을 당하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음식을 먹기를 참으로 간절히 바랐다. 뭡니까? 네, 힌트를 제가 강하게 줬는데, 그죠? 네. 아, 예수님이 고난 당하기, 당하기 전에, 다시 말해서 이제 내일이면 십자가를 지셔야 했기 때문에 이 유월절, 이 세 번째 만찬을 참으로 간절히 바라셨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말씀이, 이게 내일이면 이제 십자가 지셔야 돼요. 네. 아, 그 고난받기 전에 이 만찬을 제자들과 함께 나누기를 참으로 간절히 바랬다. 여러분, 이게 이유가 됩니까? 아니, 내일이면 이제 십자가에 못 박히셔야 할 분이, 그것도 죄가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를 지셔야 되는데 어떻게 제자들과 함께 밥을 먹을 생각을 하죠? 그것도 여러분, 어, 예수님께서 이 만찬 함께 어, 이 만찬의 자리에 있는 이 제자들 어떤 사람이에요? 삼 년 동안에 그렇게나 보여주고 가르쳐줬고 그랬는데도 깨닫지 못하잖아요. 그죠? 그런 제자들과 함께, 심지어 그 자리에는 예수님을 부인하고 예수님을 배반할 사람까지도 그 자리에 있는데 어떻게 이들과 함께할 만찬을 참으로 간절히 바랄 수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백 번 양보해서 이 모든 내용을 몰랐다면 말이 되겠죠. 어, 당장에 내일 뭐 무슨 일 있을지 모르고 또 함께한 사람들 중에 예수님을 향해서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었는지 예수님이 몰랐다면 이게 말이 될지 모르겠는데, 다 알고 계셨음에도 불구하고 참으로 간절히 바라셨다라는 것은 뭔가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런데 이것보다 더 말이 안 되는 일이 있지요. 어, 무엇인가 하면 예수님이 어, 유월절 만찬에서 제자들에게 떡과 잔을 나누어 주셨는데 어, 나누어 주신 떡은 너희를 위한 내 몸이다, 이렇게 말씀하셨고요. 어, 나누어 주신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이미 제자들과 택하신 백성들을 위해서 자기 몸을 찢고 피를 흘려서 구원하기를 원하셨고 참으로 바라셨다라는 것이죠. 여러분은 성경 외에 이처럼 피조물을 사랑하되 자기 몸을 찢어서 피 흘리기까지 놓지 않고 끝까지 붙드는 신에 대해서 들어본 적이 있습니까? 저는 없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처럼 성찬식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의 죽으심을 기념하는데 제일 큰 목적이 있습니다. 죄가 없으신 예수님이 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셔야만 했습니까? 신명기 이십일 장 이십삼 절을 보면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또한 로마는 자기에게 반역하는 자를 십자가에 달아 죽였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그러니까 이 땅에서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저주와 반역의 자리에 못 박혀서 죽으신 거지요. 그런데 원래 그 자리는 저와 여러분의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와 반역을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입니다. 때문에 성찬식에 임하는 우리에게 제일 먼저 있어야 할 것은 회개와 감사입니다. 우리 중에 죄와 싸워서 이길 수 있는 사람 어디에 있습니까? 지난 한 주간 죄와 싸워서 한 백 번 정도 싸워서 나는 승률이 오 할 정도는 됩니다. 한번 손 들어 보십시오. 삼 할. 백 번 싸우면 내가 한 서른 번은 이깁니다. 한번 손 들어 보십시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가장 잘 사는 길이고 우리에게 기쁨과 만족이 된다라는 것을 알고 있어요. 고백한단 말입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언제나 정욕에 이끌려 넘어지죠. 시간 문제예요. 우리가 죄에 어, 이렇게 죄 앞에서 버티는 건 시간 문제예요. 언제나 우리는 넘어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그냥 어, 내가 원래 이런 사람인가 보다, 나는 이 정도밖에는 안 되는 것보다 하면서 그 자리에 마냥 주저앉아 있을 수 없는 것은 참된 만족과 기쁨은 오직 나를 위해 독생자를 주시고 나를 대신해서 십자가를 지신 그 은혜와 사랑에만 약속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다시 한번 죄의 길에서 돌이켜 하나님을 바라고 주님을 따라가기를 원합니다. 이 고백이 성찬을 나누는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것이지. 이것과 함께 오늘 본문에서 한 가지 더 살펴보고 싶은 것은, 여러분 말씀을 다시 한번 잘 보십시오. 아, 사도 바울이 예수님이 잡히시던 그 밤에 있었던 일을 지금 언급하고 있는데 어떻게 언급, 언급하고 있습니까? 마치 자기가 보고 들은 것처럼 말하고 있죠. 그죠? 하지만 아시는 것처럼 바울이 예수님을 처음 만난 때는 언제예요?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다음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바울은 예수님이 잡히시던 밤에 있었던 일을 이렇게나 자세히 마치 자기가 보고 들은 것처럼 이렇게 말하고 있을까요? 그리고 어, 성찬식은 바울이 어떻게 경험했겠습니까? 바울이 어, 고린도 교회에 주께 받은 것을 전해 주었듯이 아마도 바울은 베드로를 비롯한 제자들을 통해서 이 성찬을 경험했겠죠. 우리나라도 그렇지만 유대인 문화에서도 함께 식사를 한다는 것은 가족, 그러니까 하나됨을 의미했습니다. 어, 여기서 중요한 것은 베드로를 비롯한 제자들이 그들끼리만 모여서 성찬을 나눴던 것이 아니라 과거에 교회를 핍박했고 또 믿는 성도들을 박해했던 바울과도 함께 이 성찬을 나누었다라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이처럼 할 수 있었던 데에는 크가, 크게 어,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로 성찬은 제자들이 만들고 세운 제도가 아니라 우리끼리 이렇게 해보자 어, 해서 만들어진 제도가 아니라 예수님이 만드시고 명령하신 것이기 때문에 제자들도 주께 받은 것을 전하는 일에 충실했던 것이에요. 두 번째로 예수님이 베푸신 성찬의 자리에는 예수님을 배신했던 가룟 유다를 비롯해서 어, 예수님을 부인했던, 세 번 부인했던 베드로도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가룟 유다가 그리고 또 베드로가 어떤 사람이고 어떤 일을 할지 몰라서 그들에게 떡과 잔을 주신 것이 아니라 다 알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내가 너를 사랑한다. 네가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네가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왔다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런 은혜와 사랑을 경험한 사람이라면 어떻게 다른 사람을 향해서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까? 다른 사람은 몰라도 당신은 여기에 낄 수 없습니다. 누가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까? 오히려 베드로는 성찬식을 할 때마다, 이 초대교회는 모일 때마다 성찬식을 했기 때문에 거기에 모인 사람들에게 기쁨으로 또 감사함으로 예수님이 잡히시던 날 밤에 나에게도 나에게도 그 주님께서 떡과 잔을 주셨다 하면서 기쁨으로 그렇게 증거했을 것입니다. 바울도 마찬가지였겠지, 그지? 이처럼 여러분, 주님의 몸과 피를 기념하는 우리에게 무엇이 있어야 되겠습니까? 제일 먼저는 회개와 감사였다면 두 번째는 뭐가 있어야 되겠습니까? 환대가 있어야 돼요. 환대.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한 번 팔았다면 베드로는 예수님 세 번 부인했죠, 그죠? 그러면 오늘 저와 여러분은 어때요?
저는 손가락, 발가락 다 합쳐도 부족합니다. 여러분 손가락, 발가락 다 보태줘도 부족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이런 우리를 주님께서 어떻게 대하십니까? 다시 한번 성찬의 자리로 인도하시죠. 그지? 다시 한번 성찬을 통해서 이리 오라, 가까이 오라 부르시는 거예요. 환대하시는 거예요. 주님께서 우리를 환대하십니다. 그러니 우리도 다른 지체를 환대하는 것이 마땅하지요. 그지? 주님께서 환대하시는 그 사람을 우리가 당신은 아닙니다 할 수 있겠습니까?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떡을 떼고 잔을 나누는 방식, 어, 그러니까 식사를 통해서 나를 기념하라 이렇게 하셨습니다. 어, 로버트 뱅크스라는 신약학자가 있는데 이분이 일 세기 교회 예배 이야기라는 책을 썼어요. 어, 그 책을 보면 저자가 상상력을 발휘해서 한 로마인이 아굴라 집에, 그러니까 초대교회 그 예배, 이 성찬식에 참여한 그 이야기를 어, 어, 자기 상상력을 통해서 이렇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볼 테니까 여러분 한번 들어보십시오. 우리 로마인들은 가정신을 위해 음식과 음료를 조금 남겨두었다가 식사 후에 그것을 받아달라고 신들에게 바친다. 유대인들은 방식이 달라서 빵을 떼고 기도한 다음 식사를 시작한다고 들었다. 그런데 지금 벌어지는 걸 보니 한술 더 떴다. 빵의 일부를 신에게 바치는 것이 아니었다. 그 대신 아굴라는 그들의 신이 그들을 위해 무언가를 주었음을 참석자들에게 상기시켰다. 다름 아닌 신의 독생자가 죽음으로써 그들이 살 수 있다는 것이었다. 아굴라가 말을 이었다. 그분은 육체로는 이 방에 우리와 함께 계시지 않지만 분명 우리 가운데 계십니다. 이 빵을 함께 먹으면서 또한 먹는 가운데 서로 나누는 사귐을 통하여 우리는 그분을 우리 안에서 직접 경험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부터 잘 들어보십시오. 이 로마인이 이 성찬식을 보면서 뭐라고 말하는지 한번 봐요. 나는 그들의 신이 이렇게 엉성하고 일상적인 행위를 통해 대체 뭘 하려는 것인지 궁금했다. 그들이 자기네 신을 가볍게 여기는 것으로 보였다. 내가 신에 대해 익히 생각하던 방식과는 영 딴판이었다. 여러분, 예수님은 왜 많고 많은 방식 중에서 하필이면 떡과 잔을 통해서, 그러니까 먹고 마시는 일로 자신을 기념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성경에도 보면 뭔가를 기념하는 방식에는 다양한 게 있어요.
큰 돌을 세우는 거예요. 먼저는 큰 돌을 세우는 거예요. 제가 휴가 때, 이번 휴가 때 그 국립박물관 갔는데 광개토 대왕 능비 탁본을 뜬 게 있는데 어마무시하더라고요. 그 규모가 그냥 압도되던데요. 그 아들이 아버지를 기리기 위해서 세운 게 그거잖아요. 그죠? 그것처럼 성경에도 보면 큰 비석을 세우는 그런 방식도 있고요. 어, 아니면 글로 기, 기록을 하는 거예요. 뭔가 이 책을 이렇게 쓰는 거죠. 아니면 특별한 장소를 지정을 한다거나 어, 몇 월 며칠 이렇게 특별한 날을 정한다거나 기념하는 방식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왜 예수님은 이방인도 보기에 하찮아 보이는 방식으로, 이 신을 기념하는 방식으로 너무 하찮아 보이는 거예요. 뭐 먹고 마시니까요. 왜 이런 방식으로 자신을 기념하라 그렇게 하셨을까요? 본문 이십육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본문 이십육 절 시작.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아멘. 주님의 죽으심으로 인해서 우리가 얻은 것은 무엇입니까? 생명이죠. 그죠? 죽으심은 과거고 생명을 얻은 우리는 현재를 삽니다. 우리가 먹고 마셔서 힘을 얻어서 살듯이 주님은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으로 현재를 계속해서 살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그리고 이 믿음으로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살기로 다짐하라 하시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성찬을 나누는 오늘 우리가 가져야 할 마음과 자세는 무엇입니까? 첫 번째로는 우리의 죄가 예수님의 몸을 찢고 그 피를 요구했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회개하고 감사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농담으로도 이제부터는 농담으로도 아이 회개하면 되지, 여러분 그렇게 말하면 안 됩니다. 우리의 죄가 감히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분의 피를 요구했다는 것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의 제자들이 성찬의 자리에서 바울을 환대했던 것처럼, 또 예수님이 그 가룟 유다와 베드로까지도 환대하셨던 것처럼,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께서 불러 하나 되게 하신 지체들을 어떻게 해요? 환대해야 합니다. 세 번째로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으로 오늘을 살게 하소서 하는 간구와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믿음으로 살리라 하는 각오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성찬에, 성찬에 믿음으로 참여하는 모든, 어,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께서 이런 은혜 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 몸에 어디가 고장이 나면 참 우리는 아프고 힘들어서 어서 빨리 그 아픈 부분을 고치려고 하는데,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또 다시 한번 허락하신 이 성찬의 자리를 통해서 은혜의 방편으로서의 그 성찬, 그 성찬의 자리에서 우리가 은혜를 경험하지 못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동안 우리는 별로 불편함이 없었고 다른 것을 바라고 원했음을 하나님 말씀 앞에서 확인합니다. 이런 우리를 긍휼히 여기사 은혜의 방편으로서의 이 성찬을 회복하기를, 회복하기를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베푸신 성찬을 함께 어, 나누고 기념할 때 하나님 회개와 감사, 그리고 또 환대, 주의 죽으심으로 내가 생명을 얻었음을, 아, 그 은혜로 내가 오늘을 살리라, 주님 오실 때까지 그렇게 살리라 다짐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